맞고 일단은 상대도 역버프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죠? 상대도 역버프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하고 가겠습니다. 제이스도 지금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자, 모데카이저의 목표, 어차피 라인전을 이길 생각을 하지 마라. 그렇다면 무엇을 해야 되냐? CS만 받아먹으시면 됩니다. 까비. 나는 이제부터 평화주의자다. 제이스가 나를 때리지만 아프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제이스와 싸우지 않을 것이다. 아직까진 말이지. 공 있다고 한번 찍어주고. 이거는 그냥 바로 가야 돼요. 이거 짜오 줘도 돼? 짜오 줘도 돼요? 괜찮아. 이러면 이득이야. 왜 짜오 주냐? 어차피 아까도 말했지만 모데는 가성비템으로 갈 거기 때문에 이거 빨리 주고 그냥 짜오 키운 다음에 bottom으로 보내는 게 더 나아요. 짜오 키워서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일단은 잘 들어갔고요. 프리징이 딱 될 정도만 내가 몸으로 막아주고 계속 좀 괴롭힐게요. 와드 없나 본데 여기? 아니다, 나 여기 갈게. 궁이 아직 덜 돌아서 저기 또 난입이라 나 이거 없는데? 아우, 여기까지. 어우, 야, 오야! 좋아, 좋아, 좋아. 잘 버텼죠? 그렇죠. 좋습니다. 이렇게 또 아군들이랑 핑퐁 해주면은 또 괜찮거든요, 또. 나쁘지 않죠? 오케이, 라인 태우고 이거 먹고 싶은데 너무. 그래도 라인 나오니까 집 갑시다. 그리고 이제 라일라이가 나왔으니까 제이스 계속 이겨요. 일단 저 난입을 빼야. 어? 난입이 빠졌는데 할 수 있는 게 없네. 난 끌린 줄 알았거든?
안 끌렸네? 궁 돌면은 잡을 겁니다. 아직 18 없어요, 제이스. 좀 끌렸으면 좋겠는데 저 친구가 언제쯤 끌릴까? 그러면은 일단 top에 bottom이 텔을 탔으니까 빨리 밀어줘야 됩니다. 어찌 됐든지 간에 상대 top이 bottom에 갔기 때문에. 어? 이건 나 안 가도 잡았는데. 나이스! 너무 좋은데? 카르마도 저기 잘 버티고 있고 좋아. top도 이득 보면 돼요. 막아주고. 아, 까비. 이거 끌렸으면.
포탑 방패가 곧
와, 조이 못 땄어? 아깝다. 조이 못 딴 거 좀 아쉬운데. 미드를 부실 수가 있나요? 잘 부셨고 좋아. 탐미야? 미드 빼줬으면 좋겠어. 나도 간다. 가는 중.
오케이.
라일라이 있어가지고 괜찮아. 그렇지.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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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안 움직여 캐릭이. <laughs> 잡았다 이거. 오케이, 좋아요. 와, 진짜 하나도 안 맞네. 와, 대박. 와, 야, 이거 개망했는데? 바로 가면 될 것 같은데? 나 텔 있어. 나 텔 탔는데?
오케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까비? 아, 이거 교환이 너무 좀 아까운데? 아니야, 이거 용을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나이스. 이거 용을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좋아요. 그냥 잘 챙겼고. 뭘 새삼스레 아닌 척해. 우리 모데 쓰레기입니다.
안 뚫리거든 잘. 좋고 이걸로 여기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아우 아파 아파 아파. 회복 한번 시켜주고 도망쳐. 어! 또! 좋아! 이런 슈퍼. <laughs> 아, 슈퍼. 잡질 못해, 잡질. 아니 이게 뭐야. 야 카멜이었어. 막 그냥 아까 궁 걸리는데 내가 카멜 궁이었으면 그냥 갈려가지고 이씨. 그냥 아유 죽어. 에휴 에휴 에휴. Nice. GG. 진짜 이번 판의 후기는 진짜 걷다가 게임 끝났어요.
Now I'm finally right here with you.